혹시 요즘 따라 자꾸 깜빡깜빡하신 적 있으신가요? 퇴근하고 들어온 아들이 순간적으로 낯설게 느껴지고 누구였지 하고 멈칫한 적은 없으신가요? 혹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옆에 누워있는 아내나 남편을 보고 순간적으로 저 사람이 누구지 하고 생각한 적은요? 이럴 때 머리가 순간 하얘지면서 등골이 서늘해지고 소스라치게 놀라지 않으셨나요? 그냥 기분 탓이겠거니 피곤해서 그런 거겠거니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뇌가 보내는 SOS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하면 그 끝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치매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 기억력 저하로 고민하셨던 분들 대부분이 하루 2분이면 할 수 있는 이 습관 하나로 달라졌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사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자극만 주면 놀랍게도 반응합니다. 특히 어떤 특별한 훈련을 매일 반복하면 우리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단 한 가지만 하는 습관이면 됩니다. 89세 연구학 박사께서 직접 실천하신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분의 실제 연구를 바탕으로 기억력을 살리는 숫자 훈련법 6가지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부모님께서 또는 본인이 최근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느끼셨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매일 아침 뇌를 깨우는 6가지 숫자 훈련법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혹시라도 머리가 멍하고 기억이 흐릿하게 시작된 날이 있었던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땐 대부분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그저 넘기곤 하시죠. 하지만 그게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뇌는 자극을 주지 않으면 조금씩 기능이 둔해지는 기관입니다. 특히 숫자를 기억하는 능력은 뇌의 핵심 기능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숫자를 외우는 활동은 단순한 기억력뿐 아니라 주의 집중력, 계산 능력, 공간 감각까지 한 번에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노인건강센터에서 상담해 드린 많은 분들을 보면 일반적인 대화는 잘 하시면서도 숫자는 잘 기억 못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숫자는 의식적으로 외우고 반복해야 뇌 속 회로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이 며칠인지 지인의 연락처를 외우는 일처럼 매일 익숙한 숫자라도 반복하는 습관이 없으면 금세 흐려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의도적으로 숫자를 떠올리고 매일 아침 숫자 훈련 루틴을 실천하면 뇌가 깨어납니다. 실제로 뇌과학 연구에서도 숫자를 외우는 습관이 뇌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를 자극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단순한 활동이지만 그 효과는 놀라울 만큼 큽니다. 이제부터는 아침에 단 2분 숫자 6개를 떠올리는 습관으로 뇌를 지켜내는 훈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내용을 통해 그 구체적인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기억력이 왜 다시 살아나는지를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숫자를 외우라고 하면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질 것 같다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숫자에 대한 부담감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전엔 전화번호, 친지들의 생일과 나이, 국가 공휴일까지도 머릿속에 또렷하게 기억하셨던 분들께서 요즘은 메모 없이는 무언가를 기억하기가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기억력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숫자를 외울 기회가 줄어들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자극을 주면 회복도 가능하다는 것이 뇌과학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숫자를 외우는 습관을 매일 간단한 방법으로 시작하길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각 단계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중간에 멈추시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소리내어 읽는 것보다 10배 더 효과가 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직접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쉬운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댓글에 적어보는 겁니다. 6단계로 나누어서요. 물론 댓글이 부담스러우시면 노트를 준비해서 읽으면서 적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본인의 생년월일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어보세요. 두 번째입니다. 본인의 현재 나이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생년월일과 나이를 계산하는 건 쉬운 것처럼 보여도 뇌에는 엄청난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서 댓글에 적어보는 겁니다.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어보세요. 세 번째입니다. 본인의 체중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매일매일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바뀌는 수치를 적으셔도 되고 어제 알고 있는 수치를 적으셔도 됩니다.
이것 또한 뇌에 훌륭한 자극이 되죠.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어보세요. 마치 잠자고 있는 뇌를 사랑하는 사람이 호르몬을 자극해 기쁨을 주듯이요. 우리는 무의미하고 지루하고 세상에 살맛이 안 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떨까요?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고 모든 사물이 사랑스럽게 보여요. 그렇듯이 뇌도 사랑의 자극을 가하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손주나 자녀분의 나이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건 좀 더 고난이도예요. 매년 바뀌는 나이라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적어보는 거예요. 항상 같은 나이 같지만 항상 바뀌는 게 나이예요. 1년이면 길 것 같지만 짧아요. 그래서 같은 걸 반복하는 게 지루하게 느낄 수 있지만 계속 소리내어 읽고 댓글에 적어본다는 건 정말 뇌에게 생동감을 주는 선물이에요. 다섯 번째입니다. 본인의 휴대폰 번호 끝 네 자리만 댓글에 적어주세요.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어보세요. 요즘 휴대폰 번호를 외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옛날에는 휴대폰 번호를 외워서 하나하나 눌렀어요. 지금은 어때요? 이름만 누르면 되니까 외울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뇌세포는 자꾸 죽는 거예요. 자기 할 일이 없으니까요. 무력화되어 너무 심심하고 지루하고 따분하고 뇌세포는 자꾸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거예요. 내가 할 일은 없는가 봐. 세상이 왜 이리 허무해. 세상살이가 힘든 거예요. 나훈아 가수의 테스형 노래처럼요. 할 일이 없다는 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6단계는 예외로 하겠습니다. 이건 좀 난이도가 높은 겁니다. 숫자 외에 글자를 적는 겁니다. 고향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어보세요. 고향 적는 게 뭐 어려워 하겠지만 한글을 찾아 적는다는 건 정말 큰 일이에요. 저의 채널 영상에 숫자를 적고 자기의 느낌이나 감사함 같은 글자를 적은 분들은 수준 높은 분들이에요. 특히 채널을 찾아보신다는 건 벌써 치매에 걸릴 확률은 80% 이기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은 좀 더 댓글도 쓰고 숫자도 기억해내고 하시면 월등히 뇌세포는 활성화되어 상호간의 세포와 신경들로 상호작용되어 무기력하게 하루를 보내는 세포들과는 확연한 차이가 날 겁니다. 꼭 이 6가지 외에 다른 걸 적용하셔도 됩니다. 자기만의 6가지 방법을 세워서요. 그렇지만 꼭 댓글에 적는 게 중요해요. 댓글이 어려우시면 노트에 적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나지 않으면 채널을 돌려서 다시 확인하시는 것도요. 이 영상을 저장해 두셨다가 아침에 일어나 기억해 꼭 적어보세요. 이 영상을 기억하고 찾아내는 것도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 1번에서 6번까지 찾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시면 엄청난 뇌세포는 살아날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해요. 뇌는 깨어나고 맑아져 다른 기억도 해마에 질서 있게 정리되어 알츠하이머 치매나 기억력 상실 등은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그냥 기분상 좋아지는 것 아닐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왜 이 방법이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뇌의 구조부터 이해해 보세요. 뇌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감정을 조절하는 편도체, 그리고 판단과 계획을 담당하는 전두엽입니다. 이 중에서 해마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해마의 신경세포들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기억력 저하의 주된 원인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에서 밝혀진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인데요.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숫자를 기억하고 적는 활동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첫째, 숫자를 기억할 때는 해마가 활성화됩니다. 둘째, 그 숫자를 소리내어 읽을 때는 언어를 담당하는 브로카 영역이 작동합니다. 셋째, 손으로 직접 적을 때는 운동 피질과 감각 피질이 함께 움직입니다. 넷째, 적은 내용을 다시 확인할 때는 시각 피질까지 가세합니다. 즉, 우리가 제시한 6단계 방법은 뇌의 4개 영역을 한꺼번에 자극하는 종합 뇌운동인 셈이죠. 실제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 120명을 대상으로 8주간 숫자 기억 훈련을 실시한 결과 참가자의 82%에서 기억력 검사 점수가 향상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MRI 촬영 결과입니다. 훈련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해마 부위의 신경세포 활동이 평균 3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의 신경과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손으로 직접 적는 활동이 단순히 키보드로 타이핑하는 것보다 기억 정착률이 7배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손으로 쓸 때는 뇌가 글자의 모양을 인식하고 손목과 손가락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압력을 조절하는 등 복잡한 과정을 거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권해드린 소리내어 읽으면서 적기는 청각과 시각, 그리고 운동 감각을 모두 활용하는 멀티감각 학습법입니다. 이는 기억 저장 경로를 다중화시켜서 하나의 경로가 약해져도 다른 경로로 기억을 불러올 수 있게 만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반복의 과학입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가 발견한 망각곡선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새로 학습한 내용을 1시간 후에 56%, 하루 후에는 74%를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반복하면 이 망각 속도가 급격히 느려집니다. 특히 아침 시간은 뇌가 가장 맑고 집중력이 높은 시간대라서 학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의 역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랑의 자극 비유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긍정적인 감정이 동반될 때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기억 형성을 강화시킵니다. 댓글을 쓰고 다른 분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과 소속감이 바로 이런 긍정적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모든 과학적 근거들이 보여주는 건 하나입니다. 우리가 제시한 6단계 방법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최신 뇌과학 이론에 바탕을 둔 검증된 훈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과학적 근거가 확실해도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가장 와닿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노인건강센터에서 직접 만난 분들의 실제 변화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분 78세인 김영순 할머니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처음 상담을 받으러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손자 이름도 헷갈리고 어제 먹은 밥도 기억이 안 나요. 정말 무서워요. 그때 할머니께 이 6단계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이게 뭔 소용이야, 너무 어려워 하시면서요. 그런데 3주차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할머니가 직접 노트에 적어 오신 내용을 보니까 생년월일부터 손자 나이까지 틀린 게 거의 없더라고요. 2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분이 되어 계셨어요. 선생님, 요즘 머리가 정말 맑아졌어요. 장 보러 가도 메모 없이 다 기억하고 친구들하고 화투 칠 때도 카드를 잘 기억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매일 아침 숫자 적는 게 이제는 하루의 시작이 됐어요. 이걸 하고 나면 하루가 든든해요. 두 번째 사례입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당시 82세였어요. 박 할아버지는 좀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은퇴 후 할 일이 없어 하루 종일 TV만 보시다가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신 분이었죠. TV는 바보상자라고 하잖아요. 보내주는 대로 봐야 되니까요. 그래도 유튜브는 자기가 보고 싶은 걸 찾으면서 댓글도 달고 서로 상호작용하는 매체예요. 그래서 뇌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죠. 그런데 TV는 화면을 멍하니 보게 하고 이런 수동적 자극은 해마와 전두엽의 활동을 거의 자극하지 못해요.
시냅스 연결도 약해지면서 새로운 기억을 저장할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 뇌는 원래 스스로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지만 이렇게 계속 뇌를 쓰지 않으면 내가 할 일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 과정에서 기억력은 점점 사라지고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런 거 왜 해야 하냐며 굉장히 부정적이셨어요. 하지만 아들이 계속 권해서 마지못해 시작하셨죠. 할아버지는 댓글 쓰기가 어려우셔서 노트에 적는 방법을 선택하셨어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노트에 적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할아버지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오늘 마트에서 계산할 때 점원이 실수한 걸 제가 바로 알아챘어요. 예전 같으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요. 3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동네 경로당에서 다른 어르신들께 이 방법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신 거예요. 내가 이거 하고 나서 머리가 정말 좋아졌다면서요. 지금은 경로당에서 숫자 훈련 선생님으로 불리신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분 이정숙 할머니입니다. 연세는 75세입니다. 이 할머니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던 분인데 가족들이 절망하고 있을 때 이 방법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생년월일도 제대로 적지 못하셨어요. 1945년에 태어나셨는데 1954년이라고 적으시기도 하고 본인 나이도 계속 헷갈리셨죠. 하지만 가족들이 포기하지 않고 매일 함께 해주셨어요. 딸이 매일 아침 할머니 옆에 앉아서 같이 적어주고 소리 내어 읽어주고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6개월 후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인지 기능 점수가 눈에 띄게 향상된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지금 할머니는 비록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일상생활에서 많은 것들을 기억하시고 가족들과 대화도 훨씬 자연스럽게 하십니다. 할머니 딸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엄마가 다시 웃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이 방법이 우리 가족에게는 희망이었어요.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적절한 자극과 꾸준한 노력만 있으면 뇌는 언제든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이 같은 속도로 변화하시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3개월이 걸리기도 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모두 좋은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시라는 겁니다.
틀려도 괜찮고 깜빡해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도 며칠 지나면 까먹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오래 지속할 수 있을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지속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터득한 지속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만 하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기상 직후입니다. 세수 후 커피 마시기 전 또는 아침 뉴스 보기 전처럼 이미 습관화된 행동과 연결하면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둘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쉽게 포기하게 되지만 가족이 함께하면 훨씬 재미있고 오래 지속됩니다. 손자, 손녀와 서로의 나이 맞추기 게임을 해보거나 배우자와 함께 전화번호 외우기 경쟁을 해보세요. 셋째, 작은 성취감을 기록하세요. 달력에 실천한 날짜를 체크해 보거나 노트에 오늘도 성공 이라고 적어보세요. 한 달 후에 그 기록을 보면 뿌듯함과 함께 계속할 동기가 생깁니다. 넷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가끔 까먹어도 괜찮습니다. 하루 걸렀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일주일에 5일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다섯째, 본인만의 방식으로 응용하세요. 기본 6단계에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숫자나 정보를 추가해도 좋습니다. 결혼기념일, 자녀 생일, 좋아하는 가게 전화번호 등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것들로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내용들을 정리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치매 진단을 받았는데도 효과가 있을까요? 초기 단계라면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시고 가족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몇 살까지 효과가 있나요? 나이에 제한은 없습니다. 실제로 90세가 넘은 분도 효과를 보셨어요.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몇 번 해야 하나요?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되어 지속하기 어려워요. 댓글 쓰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하죠? 노트에 적으셔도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이에요. 효과를 보려면 얼마나 걸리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2, 4주 정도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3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면 확실한 효과를 경험하실 거예요. 무리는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3, 4개 항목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틀린 답을 적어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시도하는 것 자체가 뇌 운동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본인만의 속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6단계 뇌 훈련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냥 매일 아침 2분 간단한 숫자 몇 개를 적어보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되살리고 더 나아가 자신감과 삶의 활력을 되찾아줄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이제 늙었나 보다 하며 체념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뇌는 여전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단지 적절한 자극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이 작은 습관을 통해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노트에 적기가 부담스러우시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었다가 아침마다 댓글에 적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다시 영상을 보시고 반복하다 보면 영상을 외우게 되어 무의식적으로 두뇌의 해마가 자동으로 댓글에 글을 쓰시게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좋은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아니 지금 당장 댓글이나 노트에 첫 번째 단계인 본인의 생년월일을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뇌세포들이 아, 드디어 할 일이 생겼구나 하며 기뻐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소중한 정보는 혼자만 알고 계시기보다는 주변의 어르신들, 가족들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새로운 뇌 훈련과 함께 더욱 또렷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